이어서 앞쪽 보시면
정면 봐주십시오. 정면 봐주십시오. 정면 보시겠습니다. 오른쪽도 보세요. 여기도 봐주십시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둘, 셋. 한 번만 더 해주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보시고요. 완주군. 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전북 완주군 임정엽 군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윤종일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홍은용 대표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지역 농업과 농촌 발전에 대한 지방자치단체의 역할이 농촌 발전을 위해 헌신하고 계십니다. 올해 지역 농업 발전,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하는 등 자치단체와 협력하여 공동사업을 추진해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방자치단체 칠천삼백구십팔억 원,